번입니다. 이차함수 있는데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가 6개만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때 양수 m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먼저 fx를 그려보면은 인수분해돼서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려보면은 두 점에서 만나게 되죠. 그 점이 하나는 마이너스 3, 하나는 1이에요. 마이너스 3하고 1이 됩니다. 근데 지금 절대값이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fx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fx가 만약에 음수다. 그럴 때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거든요. 왼쪽은 2fx 마이너스 달고 fx는 작거나 같다 mx 플러스 3입니다. 그럼 정리하면 왼쪽이 그냥 fx가 되기 때문에 fx는 이걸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fx 자리에다가 그대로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을 쓰고 넘어와서 마이너스 m x 플러스 3 작거나 같다 0입니다. 그럼 x 플러스 3 있으면서 묶어주고 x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m 하면 그게 0 이하인데 마이너스 3이 있고 m 더하기 1이 있죠. 근데 지금 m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양수에다 1 더한 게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부등식의 해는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fx가 0보다 지금 작다라고 하는 거는 fx 0보다 작다라고 하는 거는 이 높이가 이렇게 음수가 나오는 범위잖아요. Fx가 0보다 작을 때, 그 말은 이 fx가 음수일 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x가 마이너스 3과 1 사이일 때 라는 뜻과 똑같습니다. 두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하시는 거예요. 근데 m은 양수잖아요. 그럼 양수에다가 1을 더해보세요. 그럼 무조건 얘는 1보다 크거든요. 말하지 않아도 1보다 큽니다. 양수에다 1을 더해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1보다 크다. 그래서 두 개를 만약에 공통을 해야 되잖아. 대전제가 지금 마3과 1 사이일 때 라고 했는데 그때의 해가 마3 포함해서 m 플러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해서 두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해주셔야 되는데 그려보면은 대전제가 마이너스 3부터 1까지만 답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왔어요 라고 하는데 그때 나오는 해가 마3 포함을 하고 그리고 m 더하기 1이 약간 더 m 더 1보다는 더 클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범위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담기는 거는 이게 다 담기지 못하고 그릇 안에만 담겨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마이너스 3은 포함이 안 됩니다. 그리고 1까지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만 답이 나오겠죠. 한마디로 두 개의 공통 범위거든요. 마3과 1 사이면서 동시에 마3 이상 n 플러스 1 이하가 돼야 되는데 이 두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하게 되면은 마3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3은 들어갈 수가 없고 그때 x는 이쪽에 1까지다. 요게 오히려 요게 지금 공통해가 돼버렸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는 해가 돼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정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몇 개다? 3개가 되겠죠. 여기선 3개가 있어. 근데 우리가 정수가 총 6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존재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두 번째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보도록 할게요. 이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높이가 0 이상일 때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높이가 0 이상일 때는 이렇게 되는데 그때 x의 범위는 마3 이하거나 1 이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다시 말해서 x가 마3 이하이거나 아니면 1 이상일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는 양수니까 이 절대값이 그냥 나와요. 그래서 이 fx는 그대로 있고 fx가 그대로 남아서 그것이 작거나 같다 n배한 x 플러스 3이 되는 것이고 결국 얘가 3x가 되는 거죠. 3배 할 거야 fx를. 근데 fx가 뭐였지? 이거였잖아. 얘를 3배 하면 되는 거야. 3배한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을 넘어와서 마이너스 m x 플러스 3 작거나 같다 0 x 플러스 3으로 묶어주면 남는 건 3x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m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 나오고요. 이거는 m 더하기 3 나누기 3이 되겠죠. 근데 이것도 m이 양수다 보니까 양수에 3 더하고 나누기 3 한 것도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다는 거 알 수 있어서 얘도 사이에 낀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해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근데 또 공통은요, 대전제가 마3 이하거나 1 이상이기 때문에 그거랑 이거랑 또 공통을 해줘야 되거든요. 두 개를 공통을 했을 때 아까 정수가 몇 개 나왔습니까? 아까 정수가 3개 나왔으니까 총 6개가 되기 위해서는 밑에서도 몇 개가 나오면 된다? 3개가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공통 범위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전제가 마이너스 3 이하거나 아니면은 1 이상일 때만 관찰하겠다 이런 건데, 거기서 나오는 근은 마3은 포함이 되고요. 얘가 양수긴 합니다. 양수인데 근을 3개를 갖게 하는 그런 범위여야 하거든. 근데 여기서 일단 마3에서 하나가 나온 거죠. 마3에서 하나가 일단 공통으로 나오는 겹치는 부분이 생기게 되고, 여기에 2가 있고 여기에 3이 있고 이렇게 4가 있다고 쳤을 때 우리 3분의 m 더하기 3이 정착할 곳이 어디냐 하면은 얘가 쭉 가다가 여기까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얘가 정수를 3개 품을 수 있죠. 정수가 여기 1개 있고 2개 있고 3개 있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니까. 그래서 얘가 머물 곳이 3분의 m 더하기 3이 머물 곳은 뭐다? 2와 3 사이다. 그런데 딱 2에 들어가도 괜찮긴 하거든요. 2에 들어가도 3개가 되긴 하잖아요. 여기에 는이 있다 보니까. 근데 3이 되면 곤란해요. 이렇게 되면은 얘가 정수가 모두 하나, 둘, 셋, 4개가 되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한번 정착을 해보는데 어디 정착하면 좋다고? 2와 3 사이에 정착을 하면 더 안전하긴 합니다. 그래서 얘가 얼마입니까? 3분의 m 더하기 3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안전한 거는 3분의 m 더하기 3이 뭐와 뭐 사이? 2와 3 사이면 되는데 얘가 어디에? 요렇게 2에 머무는 건 괜찮아요. 그래도 정수가 몇 개니까? 3개니까 괜찮겠죠. 얘가 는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겁니다. 2 괜찮은데 3은 곤란하다고 했어요. 3이 들어가면 4개가 되니까 안 되겠죠. 따라서 이 3분의 m 더하기 3이라고 하는 거는 2는 괜찮다. 근데 3은 안 된다 해가지고 는이 이쪽에 붙게 됩니다. 여기서 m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 M 더하기 3은 3배 해서 6과 9 사이고 3 빼면은 3 이상이면서 6 미만이에요. 이게 최종 답이고 거기에서 양수 최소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정답은 m은 3 되겠습니다.